안녕하세요. 오늘은 AI가 데이터를 그룹화하는 두 가지 핵심 기술, 클러스터링과 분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AI가 어떻게 수많은 고객들을 나누고 각 개인에게 딱 맞는 상품을 추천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그 비밀의 열쇠는 바로 데이터를 그룹화하는 AI의 능력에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그 흥미로운 세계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쇼핑몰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만약 쇼핑몰 직원이 알아서 캐주얼 의류, 정장, 가동복 구역을 만들었다면 이는 클러스터링과 유사합니다. 새로운 구역을 발견하는 것이죠. 반대로 손님이 이 셔츠는 어떤 종류인가요? 라고 물었을 때 캐주얼 셔츠입니다. 라고 답한다면 이는 이미 정해진 기준에 따라 답하는 분류에 해당합니다. 둘 다 그룹화지만 접근 방식과 목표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좀 더 명확하게 정의를 내려보겠습니다. 클러스터링은 마치 숨은 보물을 찾는 것과 같습니다. 데이터 안에 어떤 그룹이 있는지 미리 알지 못한 상태에서 데이터 자체의 유사성을 바탕으로 자연스럽게 그룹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이 필요 없는 비지도 학습입니다. 반면 분류는 이미 강아지와 고양이라는 정답이 정해져 있고 새로운 동물이 들어왔을 때 이 동물이 강아지인지 고양이인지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정답 즉 라벨을 학습하는 지도 학습입니다. AI가 클러스터링과 분류를 수행하는 과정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클러스터링은 먼저 라벨이 없는 많은 데이터를 입력받습니다. 그런 다음 AI 알고리즘이 데이터 포인트들 간의 유사성을 계산하여 자연스럽게 그룹들을 형성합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는 이전에 몰랐던 새로운 고객 그룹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분류는 좀 다릅니다. 스팸 또는 정상과 같은 명확한 라벨이 붙은 데이터를 학습하여 데이터의 특징과 라벨 사이의 관계를 익힙니다. 그리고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오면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당 데이터가 어떤 라벨에 속할지 예측하는 것이죠. 클러스터링과 분류는 이미 우리 생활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에서 당신을 위한 추천 상품을 볼 때 이는 비슷한 취향의 다른 고객 그룹과 당신을 묶는 클러스터링 기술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또는 고객들의 구매 패턴을 분석하여 VIP 고객, 신규 고객 등으로 나누는 것도 클러스터링이죠. 반면 이메일함으로 들어오는 스팸 메일을 자동으로 걸러주는 것은 분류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사진 앱이 사진 속 인물이 누구인지 알아보거나 뉴스 기사의 긍정 부정 톤을 파악하는 것도 모두 분류 기술입니다. 이러한 AI의 데이터 그룹화 기술은 우리에게 많은 장점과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클러스터링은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데이터 속에 숨겨진 패턴과 구조를 발견하게 해줍니다. 이를 통해 보다 정교한 고객 세분화나 시장 분석이 가능해지죠. 분류는 어떨까요? 정확한 예측 능력을 바탕으로 스팸을 걸러내거나 고객의 문의 유형을 빠르게 파악하여 응대하는 등 수많은 의사결정 과정을 지원하고 업무를 자동화함으로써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강력한 기술에도 주의해야 할 점과 과제가 존재합니다. 클러스터링의 경우 데이터를 몇 개의 그룹으로 나누는 것이 가장 좋을지 결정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또한 AI가 찾아낸 그룹의 의미를 사람이 해석하는데 주관이 개입될 수 있으며 데이터 처리 과정에서 개인정보 보호 문제도 고려해야 합니다. 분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학습 데이터 자체에 편향이 있다면 AI의 예측 결과도 편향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인종이나 성별에 대한 차별적인 결과를 낳을 수도 있죠. 또한 AI가 왜 그런 예측을 했는지 명확히 설명하기 어려운 블랙박스 문제도 존재합니다. 예측이 항상 완벽할 수는 없기에 오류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클러스터링은 데이터 속 숨겨진 패턴을 발견하는 데 탁월하며 분류는 정해진 기준에 따라 데이터를 예측하고 할당하는 데 강점을 가집니다. 이 두 가지 기술은 AI가 데이터를 이해하고 우리 삶과 비즈니스를 더욱 효율적이고 개인화되게 만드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오늘 다룬 내용을 바탕으로 AI의 데이터 그룹화 기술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